살짝 추가했어. 자, 갈게. 자, 부사절의 주어와 진짜 문장의 주어가 같을 때 분사구문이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예외 세 번째, 주어가 다를 때도 가능하다. 자, 주어가 다를 때 어떻게 가능하냐? 분사구문을 만든 상태에서 ing 앞에 다른 주어를 살려둔다. 얘는 접속사 살려주는데 얘는 다른 주어를 살려주는 거지. 자, 해서 예문을 보면은 예문 여기 예문이 이쁜 게 있더라고. 고마워, 현준아. 현주밖에 없어. 네, 쓸게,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쓸게. She stood as her hair flying in the wind. 자, 그녀는 서 있었대. 뭐 하면서? 그녀의 머리가 뭐 하면서? 바람에 날아가면서. 오케이? 됐어? 머리가 이렇게 날아가면서 서 있는 거야, 이렇게 날아가면서. 또 이상한 상상하지 말고, 완전히. 좀 이상한 것 같아, 완전히. 자, 했을 때, 접속사, 부사절 접속 플러스 주어를 생략하고 바로 뒤에 있는 동사를 ing 바꾸면 되는데 문제가 뭐가 있어? 주어가 달라. 이때는 she stood, 그 다음에 뭐야? 원래 flying in the wind라고 하고, 자, 바로 앞에 다른 주어인 주어가 다른 걸 살려주면 돼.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살려줘. 만든 상태에서. 오케이? 그녀는 서 있었다. 바람에 머리를 날리면서. 오케이? 이거를 얘랑 같이 붙어 있지 않다 해가지고 주어가 달라. 난 독립적이야. 난 엄마의 아들이 아니야. 독립할 거야. 오, 이러면 좋대지. 그치? 이거 뭐라 그래 우리는? 그 고급스러운 독립 분사 구문이라고 한다.
근데 얘들아, 독립분사구문을 저기 디귿시옷 여고에서 전학을 갔어. 1학기 기말 때. 근데 얘가 딱 도착했을 때 독립분사구문의 시험범위였던 거야. 문법책이 부교재였거든. 근데 얘가 이해를 못해. 그래가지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강의도 듣는데 이해를 못해. 왜 그런지 알아? 자, 위에서부터 우리 해왔던 거 있지. 쫙 오면서 to부정사 ing pp로 와가지고 과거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시작해가지고 분사구문의 정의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아주 여기까지 와야지 독립분사구문을 이해하거든. 근데 이것만 띡 보면 뭔 말인지 몰라. 같을 때 생략하는데 다르면 할 수 있는데 살려둔다. 뭔 말이에요, 그래. 이 앞이 안 돼 있어서. 이게 지금 우리가 쌓은 기본이라는 것들이야. 원리. 오케이. 했을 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더하기 빼기가 안 되는 애한테 미분을 가르쳐봐. 고등학교 2학년이야. 얘가 모글리야. 정글에서 살다가 왔어. 근데 나이가 고2인 거야. 그래가지고 미분 너 미분하니? 지금 하고 있는 거 범위 뭐야? 수학 범위 뭐야? 미분해? 그러면 얘들아, 수는 두 개야. 숫자랑 도형으로 가거든? 수학은? 숫자에 계속 가면 나오는 게 미분이고 도형이 계속 가면 나오는 게 적분이야. 아, 그래? 아, 그러냐? 아니냐? 어쨌든 그 두 개야. <laughs> 하는데, 야, 봐봐. 얘가 모글리인데 정글에서 왔는데 미분 가르쳐주면, 아, 이러냐? 앞에 안 돼 있잖아. 영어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니네 공부하다 보면 수학 안 돼 있는 부분 나온다. 그게 바로 그 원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럼 그거 해야 돼. 그거 하면서 앞에 거 나가야 돼. 자, 갈게. 했을 때 이걸 독립분사구문 하는데, 자, 이제 얘기할게. 질문해야 된다 그랬지? 쌤, 분사구문의 원리가 성립 요건이 주어가 같을 때잖아요. 다르면 왜 분사구문이 나오냐 이거지. 같으니까 생략해 주는 건데. 말이 안 되는 모순이 생겨. 그럼 개나 소나 다 분사구문 만들지. 요때 독립분사구문의 조건은 바로 뭐냐? 바로 언제? 주어와 다른 주어가 얘가 뭐가 있을 때? 연관성이 있을 때 많이 한다. 근데 쌤이 어느 이거 진짜 10개 중에 9개는 이랬거든? 근데 하나가 연관성이 없어. 그럼 가끔 한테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럼 그냥 그런 거는 아, 얘가 존나 쓰고 싶었나 보다 생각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요런 것도 있었어. 예를 들면 요거 볼까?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나왔어. There being 관세 I feel happy. 고2 문장. 요것만 해요. 뒤에 거 안 나와서. <laughs> 요거만, 요거만. 뭐게? Because there was 관세이 되는 거지. 관세이 있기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관세이 있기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나도요. 오케이? 요럴 때는 또 there는 또 there를 살려. 원래 주어는 얘거든. 오케이? There는 또 there 살리는 요 특이한 점도 있다. 근데 이것도 독립분사문 봐. 이건 기출이야. 오케이? 근데 이런 느낌도 있지. 관련은 없는데 완전히 다른 주어는 아니야. 약간 전체적인 주어 느낌도 있을 수가 있어. 비인칭 같은 경우. 그럴 때 봐봐. Because it is a holiday, the school is closed. 휴일이기 때문에 학교가 닫혀 있다. 자, 이거 볼게. 주어 다르지? 다른데도 얘는 뭐야? 비인칭이잖아. 아, 얘랑 완전 다른 주어가 아니라 얘는 뭔가 좀 전체적인 느낌이 주어잖아. 휴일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 이럴 때 어떻게 써? It being a holiday 이렇게 쓰는 거지. 오케이. 요걸 보고 이렇게 나와, 니네는. 이게 절대 이렇게 안 내려가, 이제는. 이렇게 가야 돼, 니네가. 그러니까 니네는 그지같이 만들어진 분사만 보고 예외에 뭐에 해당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됐어? 그 다음에 생략하고 썼니? 썼니? 썼어? 칠판이 작아서 계속 지우면서 해야 돼. 아, 그래도 작은 칠판 아닌데, 다른 거에 비하면, 그치? 자, 그 다음에 지우고. 요때 얘들아, 4번. 이제 4번 여기서 나갈게. 요때 얘들아, 4번. As 하면서일 때 With 명사 ing 혹은 pp인 구문도 가능하다. 이게 바로 명사가 뭐뭐 하면서라는 해석이 되는 독립분사구문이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 She stood with her hair flying in the wind로 가능해. 하면서는 with로 바꿀 수가 있어. 그녀는 그녀의 머리가 날리면서, 바람에 날리면서 서 있었다. 가능해. With 구조로 변환이 가능하다. 하면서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또 여기서 나와. 주어가 people. 주어가 달라. 다른데 people, we 혹은 이 글을 읽고 있는 you 이런 느낌일 때는, 이런 느낌일 때 수동태도 이래. 이런 느낌일 때는 생략을 가능하다. 선생님, 주어가 다르면 살려줘야 되지 않나요? 주어가 다르긴 한데 뭐 사람들, 우리는, 너는 이런 읽고 있는 너는, 읽고 있는 이 글을 읽고 있는 너는 이런 느낌일 때는 생략해도 돼. 주어 다를 때. 그래서 쌤이 고3 거 갖고 왔어. 고3 때 나온 건데 이 뒤에 더 있거든? 문장이? 한 문장이 더 있는데 지금은 그 문장 할 때가 아니니까 요걸로 해보자. 앞에 가주어야. 그 진주어야. 그럼 주어가 다르잖아. 이상 to use 주어를 받을 수 없잖아. 자, 판단을 사용하는 것은 우리의 역할이다. 뭐 할 때? 이러한 사이트들을 사용할 때 누가 사용하겠냐? 우리가 사용하겠지. 그래서 이게 원래 문장이 when we use야. 근데 주어가 다른데요? 독립분사구문에서 주어 살려야 되지 않나요? 어떤 전체적인 느낌 말할 때는 독립분사구문이라도 생략이 가능해.
오케이? 가끔 나와 1등급이야. 근데 니네가 맨날 주어 같을 때만 생각하고 다르면 살려둔다고 생각하다가 선생님 뭐야? 주어 같지도 않고 다른데 왜 안 살려요? 5번의 경우야. 1등급이야 이거는. 요거까지 알면 분사구문 존나 잘하는 거야. 1등급이야. 얘는 내신 때 아마 74지문이면 나올 거야 하나는. 그때 내가 얘기할게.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알면 돼. 알겠지? 74번에 무조건 하나 있을 거야 아마. 없다! 그럼 쉬운 거야. 이 정도 느낌 있으면 어려운 거야 74질. 74질 뭐야? 지금 모의고사 100점 나오겠네. 하나 있지 않겠냐? <laughs> 알지? 됐어?